카드를 긁으면 승인 시간이 뜨니까 당연히 주다희 카드를 이용한 거고요. 주다희가 내민 알리바이는 조작된 겁니다. 남 형사님, 다시 수사해 주십시오.
지금 문구센터 씨씨티비 확인 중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죠, 차 변호사님. 어, 어떻게 됐어?
네, 남 형사님. 내이 사건 전후 삼십 분 사이 문구센터 씨씨티비에 주다희 씨 모습 확인 안 되는데요.
확인이 안 돼?
네.
당연하죠. 그 시간 주다희는 내 앞에, 백도훈 앞에 있었으니까요.
차 변호사 말씀이 다 맞다면 여자 혼자 대포차에 대포폰, 사제 폭탄까지 준비했다는 겁니까? 그건 좀 납득이 안 가지 않아요?
주다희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주다희 의붓 오빠 주양헌. 전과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주다희를 위해서는 의심 없이 나서는 사람입니다. 남 형사님, 제 말 믿고 재수사 착수해 주십시오.
수정 씨는 반대당의 언론 플레이 체크해서 저에게 전해주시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나한테 편하게 하셔도 되는데. 내일 저녁 후보님하고 같이 저녁해요. 가족처럼 만나는 자리가 많아져야 좀 편해질 것 같아요.
죄송해요. 선약이 있어서요.
아쉽네요. 네, 주다입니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자, 다시 물을게요, 주양헌 씨. 차량 폭파 있던 날 오후 네 시경 어디에 있었습니까?
잤다고 몇 번을 말합니까? 할 일도 없고 심심해서 잤다고요.
그럼 주다희 씨는 그 시간에 어디에 있었습니까?
제 알리바이 증명해드렸잖아요. 문구점에서 물건 사서 돌아왔다고요.
아, 예, 그랬죠. 그런데 그 시간 문구점 씨씨티비에 주다희 씨가 없어요. 주다희 씨가 물건을 바꾸러 간 시간엔 씨씨티비에 찍혔는데 왜 네 시엔 안 찍혔을까요? 대포폰, 대포차, 사제폭탄, 이거 모두 주양헌 당신이 마련한 거 아니야?
아닙니다.
당신 지금 거짓말하고 있어 지금, 어? 전과 기록까지 있던데!
지금 캠프 스케줄 무시하고 불러서 절 범인 취급하시는 거예요? 변호사 선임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한마디도 안 하겠어요.
<laughs> 예, 그러시죠. 변호사 대동해서 다시 만납시다.
알리바이도 다 들통나고 알고 부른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할 거야?
알리바이는 무서워서 둘러대느라 그랬다고 변명하면 돼. 무슨 방법이 있을 거야. 증거 증인만 없으면 안 걸려. 그러니까 오빠도 노숙자 만나서 입단속 시켜. 알았지?
알았어.
무슨 일이세요? 아버지가 이런 데서 다 밥을 먹자고 하시고.
와, 안 내는 이런 데서 밥 먹자 하면 안 되나? 맨날 뭐 찌개나 먹으라고.
아니에요.
그 수정이 좀 있으면 올 기다.
예?
아, 네가 계속 결혼도 안 하고 있으니까네. 아, 이러다가 니보다 막 나이도 어리고 잘 챙기고 노래도 잘한 놈한테 뺏기면 우얄 끼고. 그라이 데이트 좀 하라고. 알았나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아, 그 재웅이가 니한테 할 말 있단다. 내 간대.
아버지.
어디 가세요?
아, 내는 이 된장 먹지 이 스테이크 같은 거 안 먹는다. <laughs> 간대.